아름다운 사람들의 도시 고양을 찾아오셨는데요. 우리 시민들이 환영하는 것은 여러분, 우리 고양 시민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자, 지금부터 이천십삼 고양 다문화 어울마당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힘차게 육백 개의 풍선이 우리의 꿈과 희망을 담아서 하늘 높이 올라갑니다. 자, 오늘의 기념식의 첫 번째 순서는 개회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개회사는 오늘 행사를 주최 주관하고 계시는 고양시 다문화가족지원센터의 최현복 센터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 여러분, 국내 다문화 가족 수가 약 백사십사만 명으로 전체 인구의 이 점 팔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고양시에도 이만 사천 명 이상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 변화에 발맞춰서 고양시하고 대한적십자사 봉사회 고양지구 협의회에서는 다문화 가정의 안정적인 사회 그 정착과 또 통합을 위해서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센터 사업의 일환으로 오늘과 같은 어울마당을 개최하게 된 것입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서 오늘 다문화의 그런 문화를 익히고 함께 즐기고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바쁘신 시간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모든 시민 여러분, 오늘 즐거운, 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축사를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김태원 국회의원님의 축사를 먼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국경선이 이미 허물어진 그런 사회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도 약 칠백오십만 명이 백육십여 개국에 가서 우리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까 우리 센터장님 말씀하셨듯이 지금 이미 백오십만 명이 돼가는 그런 외국인들이 우리와 함께 지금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분들이 우리 사회에 하나가 돼서 같이 생활할 수 있도록 우리도 같이 포용하고 우리 문화를 이해시키고 우리 풍습을 잘 알려줄 수 있는 그러한 에, 채, 채널이 필요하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고양 시민이 백만을 인구에 다문화 가정이 거의 한 삼만 명이 될 수 있는 이런 그 인원이 많이 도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가정을 위해서 함께하고 문화의 체험과 음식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이런 주어진 공간에 마음껏 우리와 함께 뛰놀 수 있고 또 가족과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은 다문화 가족 지원 유공자에 대한 표창장 시상이 있겠습니다. 사랑이 가득한 화목한 가정을 이루어 다문화 사회 통합에 기여하고 큰 박수 부탁합니다. 차렷 인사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오늘 기념식의 하이라이트인 비전 퍼포먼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됐습니다. 자, 마음을 모아요, 문화를 나눠요입니다. 자, 글자 보이시나요? 좋습니다. 자, 이제 이 글자를 무대 뒤편에 보시면요, 해당되는 글자가 있습니다. 거기 가셔서 빨리 부착하시고 다시 이쪽에 모이시는 건데요. 자, 출발! 자, 우리 내빈과 다문화 가족이 함께 글자를 맞춰가고 있습니다. 자, 다문화 레터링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자, 마음자, 마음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레터링이 완성됐는데요. 마음을, 문화를 감사합니다.
같은 태양 아래 있어요. 우린 하나예요.
으로
가슴 가슴
흔들어 주세요.
온 사랑 모아 우리 함께 만들어봐요. 아름다운 세상.
자, 이번에는 우리 고양시에 살고 있는 다문화 가족들의 얼굴을 모자이크해서 퍼즐로 만들었습니다. 모두 이백 명의 가족이 그 안에 사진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자, 이 사진 액자를 저희가 전달하려고 합니다. 우리 다문화 가족이 직접 만들어서 시, 시장님과 그리고 우리 시에 전달했는데요. 고양 육백 년 이천십삼 년이 적혀 있습니다. 마음을 모아요, 문화를 나눠요를 우리 이백 명의 다문화 가족의 얼굴로 만들어봤습니다. 앞으로 우리 고양시의 다문화 가족은 고양 시민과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역사적인 이천십삼 고양 다문화 어울마당의 개막식을 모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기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다문화 가족 센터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뭐 추석 때 송편도 같이 만들고 해서 이제는 어 다른 분들이 아니고 저희 그냥 이웃이고 또 가족이고 친구 같은 분들이어서 함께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저희 나라도 음식도 다른 사, 한국 사람한테 얼, 좀 알릴 수 있고 또 어, 뭐 전통 의상도 알릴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中国加油！